죽은 폐도 살리는 음식 5가지. 폐렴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치명적인데요. 폐 건강 지키는 음식 빠르게 알아보죠. 첫째, 무즙. 무는 점액 분비를 촉진하고 니코틴 같은 유해 물질을 배출시켜주는데 여기에 꿀을 약간 첨가한 무즙은 항염 효과를 더욱 높여줄 수 있죠. 둘째, 수세미. 수세미에는 사포닌과 같은 항염 성분이 있어 폐 속 염증을 없애주고 호흡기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는 해독 작용이 강합니다. 수세미차로 드셔보세요. 셋째, 브로콜리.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폐 속 세균을 제거하고 면역 세포를 활성화합니다. 만성 폐질환 환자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깨끗이 씻어 생으로 드셔보세요. 넷째, 오미자. 오미자의 시잔드린 성분이 폐 염증을 줄이고 호흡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천식과 같은 만성호흡 기침 질환에 크게 도움되죠. 오미자차로 드셔보세요. 다섯째, 생강 또는 대추. 항염 효과와 폐를 따뜻하게 보호해주며 감기와 염증 완화에 아주 좋습니다. 생강 대추차로 드셔보세요.